이곳 식당 이름은 컬러드 장리이고 이렇게 들어오면 엄청 나이스한 거울이 있습니다. 메뉴판 받아서 지금 들어왔는데 무야호 완전 예쁘지 않나요? 지금 친구들하고 창가 자리 탐색 중. 마침 창가 자리에서 충전 소켓 발견해가지고 개이득하고 뽑았어요.
먹을래?
메뉴는 이렇게 한 5장 정도 쭉 있는데 제가 그냥 끊어놨어요. 멈춰서 확대해서 보시길. 크크.
배 안 부르겠어? 그냥 이거랑 이거 시켜보고 모질라면 이거까지 시키자. 그래.
일단 저희의 계획은 다양한 장소에서 조금 조금씩 먹어보자가 전략이기 때문에 2개만 시켰고 아까 받은 팜플렛 그냥 기다리는 동안 읽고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말이 누가 저렇게 크게 나?
우와, 맛있겠다. 저희가 시킨 건 셰프 리코타 누들 떡볶이랑 고소한 슈림프 베이컨 크림 파스타입니다.
누가 입에 얼른 하나 집어넣어봐.
나 누들 다 집었어. 모르겠는데 개맛있어. 너무 배고파서 그런 것 같아. 안 매워.
그래?
되게 순해.
그래?
응. 어, 토마토 향 좀 난다.
음.
그지? 약간 토마토. 그런가? 응. 몰라, 그냥 맛있어.
이건 치즈인가?
응, 리코타 치즈.
리코타.
편집하면서 보는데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사실 맛은 까먹었어요. 근데 배고파서 그랬는지 진짜 맛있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일단 꼭 한번 먹어봐야 돼요. 완전 존맛탱!
우리는 다 어묵에 욕심이 없는 애들인가? 대로 나도 집히면 먹을 뿐.
나는 어묵 잘 안 먹어.
하지만 떡이 집히지 않은 거에.
이번에는 파스타를 먹어볼게요.
맨날 그거 알아? 숟가락에 대고 마는 건 애기들이 하는 거래.
아, 진짜? 맛이 어때?
야, 이거 네가 알려줬어. 이렇게 먹으라고. 맞아, 그렇게 먹으라고 알려줬는데 엄마가 나중에 또 알려주더라고. 원래 이렇게 돌리는 거라고. 무섭게. 야, 우리 다 힘 조심하자.
괜찮아?
버섯이 매우 버섯이야.
이거 버섯이야?
응, 버섯 맵고.
아, 근데 한 손캠 너무 불편해.
엄청 꾸덕꾸덕해. 아, 야, 미쳤는데? 맛있다. 맛있다.
일단 지금은 제가 오물오물 씹는 타이밍이고요. 저희 셋 다 크림 파스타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오랜만에 이런
특히 베이컨하고 이 조합이 장난 아니에요. 버섯도 들었는데 완전 맛있었어요.
비주얼이 조금 갑자기 좋지 않아졌어. 그니까 약간 좀 마탕 같은데?
너무 맛있게 먹어서.
조금 먹고 나니까 마라탕 비주얼이 돼버린 떡볶이.
이로야, 뿌이해. 다 먹었어요, 저희.
너무 섹시해졌어.
뭘 찍어야 하는.
전시 가기 전에는 짐만 맡겼었고 지금은 전시 끝나고 이제 다시 체크인을 하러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저희 방 가는 길이에요.
신발 보는데 좀 걸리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와, 짱조 짱조.
수건도 두 개네.
TV도 있고 가운도 있고.
그렇구나.
화장실 엄청 깔끔한데? 오. 수건 많다 여기. 헤어드라이기도 있고. 에이, 고데기도 있어.
헐, 나 갖고 왔는데.
나도. 근데 나는 봉이라서 괜찮음.
난 이라고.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찍게?
아, 이건 냄새가 진짜 오바야.
비염승.
너 비염인가?
응, 냄새 안 나네.
어.
종이컵 쓰지 말까? 쓸까?
그냥 하나씩 먹어. 이 스킨 좀 보여주게. 스킨이 왜 여기 있어?
섬세함. 그니까. 네 개나 있어.
내 말이. 예, 우리 룩을 갈아입었습니다.
어.
근처에 완전 인스타 감성의 카페가 있길래 여기를 찾아서 지금 왔어요. 이름은 스푸너.
귀엽다.
우와, 엄청. 야, 향 너무 좋은데?
소품부터 완전 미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대박.
다 적어주셔.
<laughs> 왜 몇 명 안 돼요?
소민이한테는 우정 테스트를 시키고 저는 바로 메뉴가 뭐 있는지 스캔하러 갔어요. 메뉴 정보가 궁금하다면 잠깐 스톱해서 보세요.
야, 당근 케이크 하나 나온다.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흑임자랑 저희 아메리카노 하나에 흑임자 갸또랑 마틸다 초코 케이크 주세요.
아, 당근도 맛있어 보인다. 마틸다가 맛있어?
네, 맞아요.
대리석이야. 너무 좋은데?
대박. 이거 높이 봐.
컵도 되게 귀엽다.
대박. 짱이야, 짱짱맨.
카페 일정은 클리어했으니까 이제 대인시장 가서 야시장을 즐길 거예요.
대인 예술시장으로 가주세요. 대인 예술시장이요. 네, 대인시장이요. 네. 대인시장 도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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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엥, 근데 좀 깜깜한 것 같다. 야시장 있다면서.
아, 다 닫았어.
아니 코로나라고 갑자기 단축 운영하는 거 있죠?
이럴 수가?
저희 그래서 아무것도 못 보고 왔어요. 진짜 완전 억울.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안녕, 오는 거야?
애기인데 근데? 조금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갈 거야?
아이고.
하지만 고양이는 봤어요.
귀여워.
어떡하면 좋니? 쟤 왜 저러고 있어?
먹을 거 주고 싶은데 없네.
<laughs>
<laughs> 생각 없이 막 찍었는데 고양이 분량이 세상에서 제일 긴 듯.
어머, 오는 거야? 지금 우리한테?
여기 시장량이라서 사람이 낯을 안 가리나.
안녕. 어머, 귀여워.
진짜 귀엽다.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야옹. <laughs> 말하라고 그러는 건가?
밥 달라 그러는 거 아니야?
야옹. 미안해, 먹을 게 없어.
오늘 할당치를 못 얻어먹었나 봐.
시장이 너무 빨리 닫았나?
여기 새마을금고가 이쪽에 있어?
제일 가는 햄버거.
제일. 맞네.
<clears throat> 오케이.
이쪽으로 가야 돼.
오디오가 비지 않게 내가 계속 떠들어 줄게.
맞아. 이런 거 원래 오디오가 비면 안 돼.
우리는 비도 맞고 있고 우산 들고 왔는데 여긴 아무도 안 들고 왔고 비어 있고
안 돼. <laughs> 아, 너무, 너무 슬프다.
시장은 닫았고 겉옷 하나씩밖에 안 입었고
시장은 닫았고
아.
고양이가 없고 고양이 보러 여기까지 왔고
고생하고 있고.
<laughs> 고양이 하나 봤어. 여기까지 얻은 거.
고양이 심지어
야시장은 못 봤으니까 지금 그냥 근처에 맛집 버거를 찾아가는 중이에요.
야호.
뭐야?
<laughs> 건너자. 어, 비와.
던져봐.
안 돼.
나 머리 안 감을 거란 말이야 오늘. 귀찮아.
찾았다. 네.
야, 맛있겠다.
우와.
광주에서 제일 가는 광주 제일 햄버거에 도착!
포장. 와, 맛있겠다. 와, 오빠, 야, 와사비.
일단은 시그니처로 보이는 치즈버거 세트 하나랑
화장실.
이거 그냥 다 먹고.
치즈버거랑, 아,
와사비?
신기한 와사비 버거로 결정.
이럴 수가.
되게 학교 분위기 나는 그런 집이어가지고 고등학교 때의 향수를 느꼈습니다.
근데 배가 나오지 않았어?
어디에?
가위바위보.
이것도야?
어.
감사합니다.
지나가다 절이 예쁘게 꾸며져 있어서 거기서 인증샷도 찍음.
그래. 좋아. 얘 먹어보자. 응, 맛있었으면 좋겠다. 또 있잖아.
버렸어. <laughs> 10초.
아이씨, 볼 수가 없네.
그 언니 그거 청소하다가 그 침대 밑에서 가방 봤어?
어.
어, 통장하고 빨간 복주머니. 알지, 알지. 너 알아, 소민아? 뭐?
칼로 잘라 먹을 겁니다.
예!
근데 어떻게 잘라?
3분의 1.
3분의 1.
<laughs> 다 맛이 다르니까.
아니? 우리는 공평에 미쳐있다. 내가 잘 해볼게. 3등분을 해본 적은 없지만 비록. 개뿔었어.
너무 좋아.
라면 비빔밥.
좋아.
거의 비빔면.
좋아.
긍정에 미친 자.
아, 내 스타일 아니야.
너무
예! 잘 먹겠습니다. 감자튀김 완전 바삭바삭.
이거 상큼하다, 되게.
그래? 와사비 상큼해?
응. 안 짜고.
네, 흐른다.
괜찮다.
지금 운전면허 시험 보러 옴. 떨어짐. 저런. 이소민 지금 운전.
2차가 시작됐어. 2차가 시작됐어.
너무 더러운데 이걸 찍는다고?
음.
더러운 걸 찍고 싶은 거지.
뭐 이거조차도 추억이겠지.
아, 저거 안에다가 우리 버릴 건데.
아유, 안 보인다, 야.
너 왜 이렇게 쭈글쭈글하니?
그니까. 내가 잘 펴볼게.
음.
찍히고 있는 거야, 설마? 존나 웃기네. 내 바보짓이. 아니, 나 왜 이래?
너 때문에
나 무슨 약간 만두 잘못 만든 것 같은데.
팩이 안 될 것 같아, 이소민 때문에 웃어서.
아, 여기 구멍 왜 뚫려 있는 거임? 아, 내 얼굴이 이상한가?
여기?
응.
코 옆에?
응.
콧볼. 콧볼 때문에 구멍은 뚫려 있어야지.
아, 이렇게야?
음. 그냥 콧볼은 나 안 닫아. 나 같은 경우에는.
아씨, 콧구멍이 들어갔어.
깜짝아.
달림.
근데 난 확실히 카톡보단 전화 더 목소리 듣는 게 좋아.
음. 음. 음.
20분
얘들아, 이제 팩 떼어도 될 것 같아.
나 하고 자면 안 되나?
그러면 수분 뺏어가.
안 좋을걸?
팩이. 응. 야, 근데 나 여기 있는 샴푸 썼거든? 완전 머릿결 완전 괜찮다. 여기 이렇게 만져봐.
오, 괜찮은데?
여기도 벌써 괜찮아.
응.
여기 좀 괜찮지 않냐?
응.
야, 우리 다음에 또 올래?
처음에 그 충격적인 냄새 빼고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처음에.
처음에 그 충격적인 하수구 냄새 그거 빼고 괜찮아.
어.
<laughs> 잠만, 잠만, 여기 들어오지 말아봐. 나 머리카락 좀 치우고. 여러분, 잡시다 이제.
아니, 잠시만요. 식당 위치 좀 보고요.
오케이.